안녕하세요. 목포시 고혈압 당뇨병 등록교육센터입니다. 이번 고혈압 영양교육 시간에는 소금 섭취를 줄여 식생활 속에서 혈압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자연식품 속에는 나트륨이 들어있는데 식물성 식품보다는 동물성 식품에 더 많은 양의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가공되는 과정 중에서도 많은 양의 나트륨이 첨가됩니다. 또한 이러한 식품을 조리할 때 우리는 조미료나 양념류를 더 넣기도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루에 먹게 되는 나트륨의 총량을 구할 때는 이 세 가지의 양을 모두 합산해야 합니다. 이 사진은 나트륨이 많이 든 음식과 적게 든 음식을 분류해 본 것입니다. 감자를 볼까요? 똑같은 감자를 쪄서 먹는다면 소금을 적게 섭취하게 되지만 감자튀김으로 먹으면 나트륨을 많이 섭취하게 됩니다. 옥수수도 찐 옥수수에 비해 팝콘으로 먹으면 나트륨의 섭취량이 많아집니다. 똑같은 재료이나 자연식품일 때는 나트륨이 적게 들어가고 가공을 하게 되면 나트륨이 많아지게 되므로 될 수 있으면 자연식품으로 섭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육류를 보면 생고기나 생물, 생선으로 조리하는 경우보다 조림이나 자반으로 먹을 경우 소금 등 나트륨의 함량이 훨씬 많아지므로 되도록 드시지 않아야 합니다. 똑같은 재료여도 어떤 조리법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도 나트륨 양이 많을 수도 적을 수도 있습니다. 채소류에서도 배추나 고추를 생으로 먹을 때보다 김치나 장아찌로 먹으면 나트륨을 과잉 섭취할 수 있습니다. 야채를 샐러드로 먹을 때와 간장이나 된장을 많이 사용하여 나물로 무칠 경우에도 나트륨 양이 달라집니다. 국찌개류는 국물 맛을 내기 위하여 소금 또는 나트륨을 함유한 조미료가 첨가되기 때문에 나트륨의 함량이 높습니다. 나트륨의 섭취를 줄이기 위해서는 국찌개와 같은 국물 음식을 줄이고 가능하면 국물을 남깁니다. 지금까지 식생활 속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